저는 예전에 뭔가를 좀 시작하기 전에 꼭 정리를 먼저 했어요. 노트를 펴서 계획을 세우고 해야 할 일 좀 목록 만들고 할 일들을 좀 체계적으로 정리하면서 좀 마음을 다잡았었죠. 근데 이게 이상하게 그렇게 정리를 좀 잘해놓고 나면 머리는 개운한데 손은 좀 잘 안 움직이더라고요. 이게 지금 돌아보면은 그냥 그건 좀 준비라기보다는 그거를 좀 미루기 위한 좀 그런 다른 형태였던 것 같아요. 사업도 좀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제품을 기획하고 소싱하고 판매 전략까지 다 세웠고, 그리고 이제 제가 바로 실행만 하면 되는데 조금만 더 다듬자, 이 부분만 조금 더 완벽하게 해보자, 사진 퀄리티 좀 올릴까 하다가 좀 시간이 훅 지나갔어요. 근데 이제 어느 날 이제 비슷한 제품을 다른 사람이 이제 판매를 하고 있었죠. 이제 그때는 진짜 좀 너무 허무했고 그때 깨달았어요. 이게 조금 정리가 덜 돼도 일단 실행하고 실행하면서 좀 수정하는 게 훨씬 낫다라는 걸요. 이게 학생 때도 여러분 이런 경험 좀 있지 않아요? 공부하려고 책상에 앉았는데 책상이 지금 너무 더러운 거야. 그래가지고 아, 정리부터 먼저 하자 하고 이제 청소하고 시간 보니까 이제 하루 끝나 있는 거. 이제 그거는 좀 공부를 위한 마음가짐보다는 이제 공부하는 척을 했던 거 좀 같아요. 지금 돌아보면 그건 사실 준비라기보다는 그냥 미루기의 좀 다른 형태였던 거죠. 이 책상을 정리하면서 내가 이제 아, 뭔가 지금 하고 있다, 나는 공부를 하려고 지금 정리를 하고 있는 거야 라는 착각이 좀 빠지는 거죠. 근데 이게 정리는 좀 계획보다는 제가 봤을 때 행동을 위한 연료일 뿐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움직이지 않으면은 결국 그냥 바뀌는 게 없고 정지 상태니까요. 생각을 좀 정리하는 건 좋아요. 근데 이게 정리로 끝나면은 그냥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제 정리보다는 이제 하나씩 실행하면서 정리하는 거. 사업도 결국 문제 해결이거든요. 처음부터 문제 없이 하려고 하면은 이제 아무것도 못한다 생각해요. 일단 실행하고 부딪히고 해결하면서 그냥 그 과정에서 정리가 되는 거죠. 일론 머스크도 로켓을 처음부터 아, 무조건 난 처음에 성공할 거야, 완벽하게 하고 해야지 라고 했으면은 한 발도 못 쏘지 않았을까요? 미사일 쏘면서 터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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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이제 그렇게 해결이 돼가는 거죠, 사실. 이게 비단 사업뿐만 아니라 저 인생의 그냥 모든 부분에서 마찬가지인 것 같거든요. 자기 개발도 그렇고 일반 공부도 그렇고 그냥 정리하는 거는 그냥 머리를 위한 거고 실행하는 게 이제 인생을 위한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생각이 너무 많다, 많을수록 그냥 작은 하나 실행, 그걸 먼저 한번 해보세요. 그래서 그게 결국 가장 빨리 생각을 정리하는 법 같아요.